오늘 열리게 될지도 모르는 본회의에서도 유치원 삼법은 선거법, 공수처법보다 여전히 뒤에 있습니다. 왜 아이들은 항상 맨 마지막입니까? 이렇게 국회가 정쟁으로 시간을 허비하는 동안 피해를 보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 아이들입니다.
이인영 대표한테 물어봐요. 이인영 대표한테.
닭 한 마리로 끓인 닭죽을 팔십 명의 아이들이 나눠 먹고 무면허 업체가 유치원 시설 공사를 하고 안전규정 확인
애들 가지고 우려먹지 말고 그 당신들 어? 똑바로 해, 똑바로.
아니, 기자회견을 절로 하라고.
없이 통학 차량이 운행되고 있습니다.
절로 왜 우리 의원님들 뒤에서 하는 회장인데?
뭐 하는 거야 지금?
그런데
어?
다음에 아이들이 희생되지 않도록 자유한국당 의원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그걸 정론관 가서 하시라고. 정론관 가서.
여러분도 나가서
여 지금 약 올리러 왔어 여기야.
나가서 농성하세요. 청와대 앞에 가서 이런 거 잘하시잖아요. 간곡하게 다시 부탁드립니다. 질문 있으시면
자, 여 기자분들 이제 그만하세요. 여 의원님들 밤새 고생하고 있는데 여 나, 약 올리러 왔어요.
선생님
예, 나 선생 아닙니다.
가만히 계세요.
뭘 가만히 있어요?
적어도 적어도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기자회견 하는데 선생님한테 그렇게 막말 들을 상황은 아니에요.
정론관 가서 하면 되잖아요. 뭐 막말한 것도 없고 정론관 가서 하시면 되는데 왜 여기 의원님들 밤새 고생하고 있는데
아, 자유한국당은 왜 여기서 기자회견해요? 왜 자유한국당하고 전원하면 안 돼요?
자유한국당 농성을 하는 데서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?
저도 자유한국당에서 농성하니까 여기서 하는 거예요. 그 질문 있으시면 제가 답을 하겠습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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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기자님들 그만하세요.
박용진 의원, 박용진 의원.
예.
그만해 이제.
아니, 누가 이래저래라는 거야?
당신 뭔데 우리한테 이래저래라는 거야 지금?
당신 뭐예요?
기자들 빠져 있어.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? 취재만 하지 마시고 기자회견 좀 지켜주세요.
기자들 얘기하지 마세요.
그게 예의가 아니에요.
Round two, fight.
깔끔하게 하면 되잖아.
선생님들 계속 그러시면 저 여기서 필리버스터 할 수도 있어요.
의원답게. 에? 왜 국회의원이 논두렁 같이 말이야. 그런 식으로 얘기해.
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만하고 가시라고요.
깔끔하게 거기 가서 얘기하면 얼마나 좋아. 에?
그러니까 오 분 내에 정리할 거니까 오 분 내에 정리할 거니까 그만하고 가시라고요.
얼마나 좋냐 이 말이야. 점잖하게 그런 지키면서 에? 예의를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.
저쪽 가세요. 저 돌아가십시오.
어?
Final round, fight.
아이들을 먼저 생각하는 국회 역할을 제대로 보여주는 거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배치 다신 국회의원님들이 토론을 통해서 어떤 게 잘못됐는가를 따져야 될 것 같고요.
다 질문 선생님 기자, 기자들 질문 먼저 받고 제가 선생님하고 토론 따로 할게요.
그죠?
조금만 기다리세요.
네, 그러세요. 예. 그거 통과 못한 자체도 국회 배지 다신 분들이 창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질문 더 있으십니까? 뒤에 계신 분들 창피하라고 제가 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그죠?
좀 비켜주세요.
아니, 그건 여야가 다 마찬가지죠. 그만 끝내시고 정론관에서 하시든가.
못 끝내고 있잖아요, 지금 선생님 때문에. 네?
자, 오 분 지났습니다.
질서 좀 지켜주세요.
오 분 지났어요.
아, 토론을 한번 하시죠.
오 분 지났어요.
아, 토론을 한번 하시죠. 토론을 한번 하시죠.
아, 뭐 알았어요. 해드릴게.
유치원법에 대해서 토론 한번 해.
해드릴게. 해드릴게. 앉아, 앉아계세요. 제가 조금 있다가 저 자유한국당 지역위원장 요구하시는 대로 자유한국당 의원들하고 유치원 삼법 같은 토론을 할 테니까 그것도 취재해 주십시오.
아니, 싸우러 왔나?
아니, 시비를 걸잖아요.
싸우러 가라. 아니, 민주당 앞 민주당 기자들에게 가서 하면 되지. 와서 왜 이래?
야, 왜 이러세요?
남의 자리에 와서 왜 이러냐고.
나 토론, 손대지 마세요.
필리버스터 유도했잖아.
토론 안 할 거죠? 어? 아까 토론하자고 하신 분, 토론 안 할 거예요?
마세요. 자, 이제 충분히 됐어. 자, 그만하면 됐어요.
아, 가라니까! 하지 마세요.
자, 자, 자. 예.
사백 조 찾아오세요. 사백 조. 사백 조 찾아오세요. 사백 조.